안녕하세요. 조연이 게임 작업실 Q and A 영상입니다. 구독자 육천오백이 명 기념으로 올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달성을 해버려서 영상이 구독자 달성보다 좀 늦었네요. 특히 팔십 년대식 프로그래밍에 대한 질문들도 많으셨는데 그건 여러분들의 채널 고정을 위해서 뒷부분에 몰아넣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합니다. 질문 여기다 올리면 되나요? 네. 큐 앤 에이는 언제 끝나나요? 십이 분 십사 초 후에요. 쓰리 사이즈 알려주세요. 백, 백, 백입니다. 어, 미래에서 하는데 아직도 대머리는 정복되지 않은 질병입니다. 그래서 모발분들은 잘 계신지요? 어, 수치 적어진 만큼 길이를 늘려서 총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아버, 아버지 할아버지가 많이 빠지셨으니까 확률적으로 저는 괜찮을 겁니다. 좋아하시는 게임 알려주세요. 어, 이십 세기 게임은 마이트 앤 매직 시리즈, 히어로즈 말고 알피지요. 그 다음에 수호지 원, 삼국지 원, 스페이스 채널 파이브 투, 스타크래프트, 듄 투 좋아합니다. 그 다음 이십일 세기 게임은 다크소울 쓰리, 할로우 나이트, 서브노티카, 포탈 투, 블루 아카이브, 이디스 핀치, 슬레이 더 스파이어, 킹덤 클래식, 기타 등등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어, 식재료로는 해물, 두부, 오이 좋아합니다. 아, 그 음식으로는 회 그리고 김치찌개 속에서 이 일 정도 숙성된 두부 그리고 오이 소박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회는 숙성회는 간장 와사비, 생물 해물은 초장을 좋아합니다. 누구세요? 아, 조연이입니다. 게임 개발자 겸 기획자 겸 인디 스튜디오 운영하고 있고요. 덤으로 번역가 그리고 작곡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만들었던 혹은 참여하신 게임이 궁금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기억에 좀 남고 어느 정도 제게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것들만 꼽자면은, 어, 천구백팔십구 년도 컴퓨터 학습에 실렸던 볼액션, 그리고 뭘 몰라서 제대로 된 참여라고 하기는 좀 창피한데 서브 프로그램으로 살짝 손만 얹었지만 아무튼 시장에 출시는 됐던 구십사 년도 출시했던 슈퍼빔저, 그리고 이천십 년 부근에 애플 앱스토어 랭킹에 꽤 오래 머물렀던 뉴메릭 파라노이아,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넘버스 파라노이아로 출시됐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개발 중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곧 출시될 콩지스 크런치타임, 그리고 제목이 아직 정해지지 않은 제작 중인 스토리 어드벤처 게임이 있습니다. 콩지스 크런치타임은 지금 개발비가 거의 다 떨어져 가서 곧 텀블벅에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주목해주세요. 그리고 십이월 초에 버닝비버라는 인디게임 전시회에 출품해서 그때 뵐 수 있을 것 같네요. 결론은 유명한 게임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프사는 사우스파크 등장인물인가요? 아니면 직접 그리신 건가요? 이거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서양 애니 원, 투가 심슨과 사우스파크거든요. 이 프사는 사우스파크 진실의 막대라는 게임을 할 때 만들었던 캐릭터고 사우스파크 원래 등장인물은 아닙니다. 어릴 적 본 백투더퓨처가 생각납니다. 팔공팔육부터 피씨를 접했는데 그 느낌을 이천이십삼 년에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좋아하는 에스에프 영화는, 어, 일단 팔공팔육 시절 영상도 곧 올라올 겁니다. 에스에프로 영화를 한정하니까 좀 어려운데요. 일단 all time으로 테리 길리엄의 브라질을 일단 넣습니다.
그리고는 아마 어, 트웰브 몽키즈, 마션, 인터스텔라, 캐빈 인 더 우즈, 갤럭시 퀘스트, 해피 액시던트, 배틀 로얄 원, 그리고 토탈 리콜은 당연히 천구백구십구 년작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스타쉽 트루퍼스, 그 다음에 샤말란의 사인, 에스에프라면 이런 정도의 느낌 아닌가 싶습니다. 말하고 보니 좀 다 옛날 영화들이네요. 그 다음 육오공이 비트로 게임 만들 수 있으신가요? 육오공이 비트면은 바이트로 따지면 팔백십이 점 칠오 바이트라서 딱호로 맞추긴 좀 힘들지만 그 안으로 만드는 거라면 가능합니다. 육오공이 하니까 모스테크놀로지 육오공이 씨피유가 생각나네요. 어, 설마 애플 원, 애플 투 그리고 닌텐도 패미컴에 들어갔던 육오공이 씨피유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설마 우연일 겁니다. 육오공이 명 중에 한 명이어서 자랑스럽습니다. 저도요. 그 다음에 전에 어드벤처 크리에이터 강좌 해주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일정이 할 겁니다. 근데 일정을 좀 미리 말씀드리기가 힘든데요. 본업 일도 좀 밀리고 밀린 영상이 많고 죽겠습니다. 아마도 코딩 없이 방탈출 게임 만들기 같은 형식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유니티나 개발에 있어 깨알 팁들 더 올려줄 수 있나요? 비슷한 질문인데 어, 레트로 컴퓨팅 영상이 잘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게임 개발 영상 꾸준히 올라올 겁니다. 아직까지는 개발 유튜브로도 하고 싶으니까요. 하지만 제 채널이 좀 더 커진다면, 어, 옛날 컴퓨팅, 그 다음에 게임 개발 강의나 게임 리뷰 이런 것들을 분야별로 나눠서 일관성 있게 채널을 나눠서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혹시 씨피유 아키텍처 관련 영상은 생각 없으신가요? 제가 하드웨어 쪽에 좀 조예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할 자신이 좀 없네요. 어, 처음 사신 컴퓨터 램이 어느 정도였나요? 처음 샀던 컴퓨터가 바로 에스피씨 천이었습니다. 육십사 킬로바이트 램이었습니다. 조연 이 선생님을 보면은 코딩이라는 분야뿐만 아니라 여러 시도와 경험들이, 경험들을 통해 내공이 정말 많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어, 아, 뭔가 창피해요. 생방까지 와주신 부작용이 이렇게 나오네요. 어, 지금까지 제 인생은 실패의 연속이라서 딱히 뭔가 저를 가지고 스탠다드 같은 걸 제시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보다 먼저, 어, 일단 초보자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면 무조건 완성할 수 있는 것을 계획하라입니다. 가능한 한 작게 뭐라도 완성을 하고 나면 무조건 step up이 되니까 이거는 게임뿐만 아니라 모든 창작 분야에 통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길게 얘기하자면 뭐 무한히 길어지는데 게임을 기획할 때는 어떤 게임을 만들 것이냐가 우선이 아니라 어떤 경험을 플레이어가 하느냐를 상상하는 게 우선이라는 겁니다. 이건 좀 더 나중에 자세하게 얘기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강의 감사히 잘 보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교훈을 얻은 실패 경험에 대해 나눌 수 있을까요? 실패가 너무 많아서 꼽기가 힘들어요. 제 실패 얘기는 하자면 정말 끝도 없고요. 이거는 제 인생의 실패는 아니고 예전에 직장 선배가 사업 아이템에 대해서 이런 건 어떠냐고 물어본 적이 있는데 에이, 그런 게 되겠어요? 라고 말했던 경험이 있는데 전혀 돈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 유저 간의 게임 아이템 거래를 안전하게 중개해주는 사이트를 만들면 좋은 사업이 되지 않겠냐고 대략 한 이십 년 전쯤에 그 선배가 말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남의 사업 아이템에 함부로 뭐라고 하기 전에 좀 생각을 하고 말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자, 국민학교 오 학년 실과 시간. 아, 실과 시간이라는 게 있었군요, 옛날에는. 자, 그래서 질문은 조연이라는 채널명은 어떻게 지어진 것인가요?
사실 어릴 때부터 썼던 아이디는 조쉬였거든요. 제 본명의 이니셜인데요. 근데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를 무슨 섬에서 온 서양인이 그 이름으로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제가 닉네임을 좀 바꾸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가능한 한 의미 있어 보이지만 무의미한, 근데 어감은 괜찮은 그런 닉네임을 만들고 싶어서 조 뒤에 수많은 글자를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마이너 취향이 조금 있는데 그 취향에 어울리는 닉네임이라고 생각을 했고 거기에 숫자를 붙여가지고 더 이상하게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어, 저는 개발 쪽에 관-, 관련이 없었는데 관련 업계 공부를 얼마나 해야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이건 근데 사람에 따라 너무 다르게 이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왜냐하면 개발은 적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특히 정말 깐깐하게 논리적으로 따지는 사람과 아닌 사람 사이에 배우는 속도가 엄청나게 다릅니다. 그리고 어떤 걸 만들고 싶냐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취미로 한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실력이 늘면서 할 수 있는 게 늘어나는 걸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프로로 업계에서 일하려면 정말 천재일 경우 최소 일 년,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최소 삼 년 이상은 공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부터 목소리가 그렇게 감미로우셨나요? 타고나신 건가요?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야기입니다. 중학교 때 변성기에 하루에 한 시간씩, 한 시간 이상씩 기타를 튕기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따라하지 마세요. 저도 제가 목소리가 괜찮다는 사실을 스무 살이 넘어가서야 알았습니다. 타고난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저희 아버지는 목소리가 그렇게 특이하지 않거든요. 감사합니다. 현재 스팀에 등록된 게임 뜯어보는 건 불법인가요? 뜯어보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니지만 저작권 위배에 연관된 행위에 사용하면 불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 관련 영상은 제가 만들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슬슬 옛날 컴퓨팅 얘기도 한번 해볼까요? 옛날 컨셉 계속해주세요. 너무 재밌어요. 조회수도 그게 압도적이던데 이런 팩트로 사람을 때리라고 누가 얘기했습니까? 자, 어디서 영감 받으신 거예요? 안 만드시면 그거라도 보게요. 하하하하. 어, 딱히 영감을 받은 건 없고요. 제가 옛날에 프로그래밍을 해봤던 기억을 살려서 만우절 컨텐츠를 만들었던 게 시작이에요. 그게 구독자 수 천 명을 넘을 때 유튜브가 밀어줘서 뜨게 됐습니다. 다만 약간 비슷하달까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는 있습니다. 이런 영상을 만들면 정말 재밌겠다 생각하면서요. 이 마티아스 크란츠라는 분의 유튜브인데요. 악기를 가지고 미친 짓을 하시는 분입니다. 특히 피아노 개조 영상들의 스토리텔링이 너무 좋고 드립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주 봅니다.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는 영향을 조금 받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옛날 영상들 많이 올라올 거거든요. 아마 중간중간에 게임 관련해서 이런저런 영상들이 올라올 텐데 그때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옛날 영상 더 빨리 올라올 거예요. 제 채널이 더 커지면은 옛날 영상 전문 채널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왜냐면은 국내에도 레트로 컴퓨팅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시는 분들이 있기는 한데 뭔가 이렇게 구성을 해서 스토리텔링을 담아서 완결된 영상으로 만드시는 분이 없다는 걸 알게 되고 저 좀 놀랐거든요. 이번에 알고리즘 탄 이후에 여기저기 살펴보면서 알게 된 건데 어, 심지어 해외에도 별로 없더라고요. 어, 상당히 놀랐습니다.
자, 그리고 옛날 영상 만들기에 대한 질문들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신비로움을 약간 유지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너무 오픈하면 몰입이 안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적정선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과정에 대한 질문들은 여기 다 몰아서 하나로 대답을 할게요. 일단 얼마나 걸리느냐. 구상 단계는 일상 속에서 틈틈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자료 조사를 좀 미리 해놓고요. 필요한 기술의 사전 조사가 혹시 필요한 경우, 그리고 제가 까먹은 부분이 많은 경우에는 연구도 좀 합니다. 그러다가 소재가 명확해지고 스토리텔링과 대략적인 드립이 정해지면 스크립트를 씁니다. 대체적으로 큰 흐름은 일단 정해놓는 방향으로 스크립트를 쓰는 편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세부 조크까지 미리 써놓는 경우도 있고 즉석으로 녹화하는 도중에 떠오르는 드립들도 있습니다. 어, 지난번 예를 들자면은 애플은 정말 오픈된 회사다, 이런 드립은 미리 생각을 해둔 드립입니다. 미리 써둔 드립이에요. 근데 누가 똑같다는 뜻으로 이꼴을 두 개 쓰느냐, 이런 거는 제가 프로그램을 짜다가 오타를 보고서 즉석으로 친 드립 같은 겁니다. 그다음에 스크립트를 쓰는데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영상 찍기 전에 일종의 예행 연습, 리허설 같은 걸 합니다. 이때는 대충 만드는 게 아니고 필요한 결과물과 완전히 똑같은 걸 만듭니다. 왜냐하면 대충 만들어서는 알 수 없는 개그 포인트가 발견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실기기는 여기서 사용하지 않고 가상기기를 많이 사용합니다. 실기기가 약간 있기는 한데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알아보기 쉽게 녹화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어, 앞으로도 실기기가 기술적으로 꼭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은 영상 제작에 실기기는 잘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스토리텔링이나 드립에 필요하다면 언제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허설에서 간단한 게임이라면 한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건 명확한 건 아니에요. 쉬엄쉬엄 되게 쉬면서 하거든요. 앞으로는 더 오래 걸리는 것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음악 편곡이 필요한 경우에는 조금 더 오래 걸립니다. 하루나 이틀 정도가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캠 필터를 만들어 둡니다. 상황에 맞는 캠 필터를 만드는데, 예를 들어서 이전에 엠에스엑스 때 캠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엠에스엑스 팔레트와 일치하는 십육 색 캠 필터를 제작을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예행 연습이 끝나면 실제 녹화를 합니다. 이때는 리허설로 만들어 놨던 거는 참고만 하고 완전히 새로 다시 만듭니다. 그래야 작업이 좀 진짜 작업 같거든요. 어, 녹화 시간은 지난번 엠에스엑스 쓰리디 게임 만들기 영상 같은 경우에는 총 녹화 분량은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에스피씨 천 게임 만들기는 한 시간 좀 넘었었네요. 그리고 이제 자료를 취합을 하고 편집을 합니다. 이 편집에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막 편집을 하는데 음성인식까지 쓰는데도 이 자막 편집하는 부분이 사실 제일 귀찮습니다. 어, 제가 발음만 좀 더 좋았더라면 이 과정이 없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이제 요약하자면 그냥 대충 만듭니다. 영상이 이래야 사람들이 좀 보겠구나 싶은 정도로만. 너무 구체적으로 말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이라면 이 정도까지는 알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영상을 올리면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의외로 좀 적은 비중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제 채널의 Q&A 영상 보내드렸고요. 질문 없으면 어떡하나 사실 살짝 쫄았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재밌는 거 유익한 거 여러 가지로 만들어 볼 테니까요. 나가기 전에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고 나가주세요. 조연이 게임 작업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